좋아요, 댓글, 구독은 정력 증강과 피부 미용에 효과적이며 내 기분에 좋습니다. 어, 안녕, 날선 아저씨야. 오늘은 좀 흥미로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 우리 돈을 막 갖다 쓰는 놈들이 있어. 근데 우리는 그걸 욕할 자격이 없어. 이게 뭐냐? 국민연금이야. 한번 얘기해볼까? 가자. 국민연금이란 건 뭔지 알지? 나라에 돈을 맡겨놓으면은 나중에 연금으로 이렇게 지급을 하는 거 있잖아. 그래서 그 돈을 지불하려면 국민연금을 투자를 해야 돼. 왜냐면 정상적인 경제 상태라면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거든. 거꾸로 말해서 화폐의 가치가 계속 낮아지거든. 그리고 연금을 지탱해줄, 연금 기금을 지탱해줄 젊, 젊은 인구는 감소 추세인데 연금을 받아가는 고령자는 증가하니까 연금의 미래는 암울하지. 그걸 지급하려면 수익을 올려야겠지, 국민연금이. 그래서 국민연금은 여기저기 투자를 많이 하지. 주식도 그것 중 하나야. 근데 문제는 뭐냐? 그 돈은 다수의 돈으로 이루어진 공공재잖아. 그래서 그 누구의 의사도 대변할 수 없어. 그래서 국민연금이 배당금을 받는 것을 제외하고는 주주권을 행사하면 안 되겠지. 주주총회 같은 데서 의사를 피력할 수가 없는 거야. 기업에 이래라 저래라 하면 안 되는 거라고. 근데 그 불문율을 깰 거라고 기사가 나왔어. 약 보름 전에. 와, 남들 돈 갖다가 지들 멋대로 쓰는데 너무 웃긴다, 그지? 근데 저건 처음이 아니야. 웃기지? 근데 너흰 그걸 욕할 자격이 없을 거야. 왜인 줄 알아? 조현아, 땅콩회항, 대한항공 오너일가 갑질 들어봤지? 그 사건 때 국민연금이 최초로 주주권을 행사했어. 이 나라는 우리가 낸 돈을 우리 허락 없이 이 정의라는 허울 좋은 명분 아래 해서는 안 될 짓을 저질렀다고. 그리고 눈앞에 개것만 보이는 개마냥 중요한 것은 알지도 못한 채 국민들은 그들을 씹기 바빴지. 정작 중요한 것이 뭔지도 모르고 말이야. 현 정부 지지하는 사람들은 얘기하지 않을게. 근데 현 정부 욕하는 놈들 중에 저 사건에 동조되지 않고 저기 여론몰이다, 바람잡이다, 중요한 건 국민연금이 주주권을 행사해서 정부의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 기업들을 압박하려는 용도로 쓰이게 되는 것을 견제하는 것이다. 기업이 정부의 뜻대로 움직이면 시장은 자유를 잃고 기업은 공공재와 같은 취급을 받게 될 것이며 근본적으로는 공산화와 다를 게 없어진다 라고 생각한 사람 있어?
그냥 대부분이 조연아 욕했겠지. 갑질이네 뭐네 했겠지. 자극적인 소스를 발라서 독약을 던져주면 그걸 덥석 물어 씹어대는 게 이 나라 국민들이야. 민주주의? 좋지. 허울은 좋아. 좌파? 우파? 그런 거 신경 안 쓴다. 민주시민이라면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신경을 써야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고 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서로 나누고 의식을 함양해야지. 근데 우리나라는 그런 걸 물어보는 게, 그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신뢰되는 사회 분위기잖아. 이런 나라에 무슨 민주주의가 있겠냐고. 민주시민이 되고 싶으면 남 욕하지 마라. 내 집에서 벌어진 일은 내 책임인 거야. 우리가 주인인데 그 값도 온전히 받아들일 줄 알아야지. 민주주의라는 건 우리가 신경 쓰지 않으면 이 사회가 어떻게 돼도 누구 탓도 할 수 없다는 말과 같아. 만약 그렇지 않으면 내가 사는 사회에 무슨 일이 벌어져도 어떤 구차한 변명도 없이 받아들여야 해. 그렇지? 명심하고 살았으면 좋겠어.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하고 이 영상을 봐야 할 것 같은 주변 사람들한테 공유해주면 고맙겠어. 오늘은 여기까지. 빠잉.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할 때마다 일 밀리미터씩 커지고 십 초씩 더 오래감.
뭐가?
있어 임마.